안녕하세요, 흑구입니다. 주차장이 휑하죠? 원래 이제 차 옆에 항상 여기다가 이제 오토바이를 주차를 했는데, 예, 오토바이를 팔았습니다. 제가 작년 11월쯤 데리고 와서 18,000km에 데려와서 11,000km 탔네요. 예, 29,000km에 팔았으니까 제가 열심히 타던 R1000R을 팔았습니다. 뭐 다른 바이크로 기변을 하려고 판매를 한 게 아니라 진짜 바이크를 이제 안 탈 생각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바접이죠. 근데 지금 복장은 왜 오토바이 타는 복장이냐? 제가 진짜 이제 바접을 하려고 바이크도 판매를 했고 실제로 이제 뭐 옷 같은 것도 다 팔았습니다. 다 팔았는데 XOC 아카데미 이영준 대표님이 갖고 계시는 오토바이 중 한 대를 그냥 저 심심할 때 그래도 타야 되지 않겠냐 해서 오토바이를 지금 받으러 갑니다. 근데 이제 맨몸으로는 도저히 그 양주까지 갈 수가 없더라고요. 거기까지 오토바이를 가지러 가려면 뭔가를 타고 가야 되잖아요. 택시도 그렇고. 우리 민상이 형이 저를 이렇게 <laughs> 친히 모시러 왔습니다. <laughs> 일단 제가 바접을 하게 된 이유나 이런 거는 우리 또 이제 민상이 형이랑 가면서 회포를 풀면서 제가 영상에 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예.
아, 할리 tandem을 또 해보네, 이렇게. 와.
나 이거에 남자 태워본 적 한 번도 없는데.
바지도 커플 바지예요, 거의.
등받이 편하게 기대도 돼.
와, 좋다. <laughs>
이게 오래 타면 엉덩이 아프다잉? 작아서.
아, 할리 좋고. 제가 바접을 했습니다. 바접을 했고, 바이크가 저번 주에 팔렸는데, 또 바이크를 접게 된 이유가 진짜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바접을 한 이유 중 하나가 R1000R로 기변한 게 큰 것 같아요. 점점 이 오토바이를 타면서 짬이 늘다 보니까 더 큰 배기량, 더 큰 배기음, 더 빠른 속도, 이거를 어쩔 수 없이 제가 저도 모르게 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최대치를 찍게 된 게 R1000R이죠. 이제 민상이 형한테 항상 그랬어요. 저는 안전하게 탑니다. 형이 가르쳐준 대로 조심히 타겠습니다. 뭐 항상 방어운전, 과속하지 않고 신호위반하지 않고 뭐 차간주행, 뭐 끼어들기 하지 않으며 안전하게 멀리 멀리 여행 다니는 컨텐츠 위주로 찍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느 순간 제 컨텐츠들을 보고 돌아보니까, 제 자신을 돌아보니까, 이 처음 이제 R1000R을 샀을 때 제가 했던 말이 있어요. 알차를 타는 사람들은 알차 하나가 돼서 점점 이제 악에 물든다, 이런 말을 했었는데, <laughs> 제가 진짜 그걸 못 이겨내고 악에 물들기 시작한 거예요.
어느 순간 막 계기판 보면 200km가 넘어 있고, 사실 영상에는 안 찍혔죠. 제가 그렇게 영상에 찍고 올리면 어차피 욕먹는 거 아는데, 근데 혼자 탈 때 막 진짜 미친 듯이 과속도 하고 차간주행 예 했습니다. 뭐 끼어들기 예 했습니다. <laughs> 이제 와서 인정하는데, 저는 안전한 라이딩을 추구하는 그런 라이더로 저를 포장을 했는데, 어느 순간 제가 알차나를 타면서부터 너무 스포티한 성향, 라이딩 스쿨을 다니며 이제 오토바이에 대한 지식이나 안전 이런 거에 대한 게 많이 늘면 늘수록 내가 잘 탄다는 의식에 빠져서 오토바이를 어느 순간 굉장히 내가 싫어했던 그런 사람들의 모습처럼 제가 어느 순간 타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현타가 온 거죠. 쏘는 거에 대한 맛을 들려버려서 지금 이렇게 타다가는 진짜 언젠간 죽겠다. 제가 형한테는 여러 번 얘기한 적 있어요. 진짜 죽을 뻔했다. 진짜 죽을 뻔했다. 이게 한 세 번 정도 찼을 때, 아, 진짜 이건 아니다.
몇 번 있었어.
나는 나 자신을 통제할 수 없다. 나는 도파민을 통제할 수 없는 그런 나약한 놈이다. 라는 걸 느끼고 차라리 끊어내자 하고 이제 오토바이를 팔게 된 것도 있고, 작년에 이제 형한테 일자리 있으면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 할 정도로 사업이 진짜 안 풀렸습니다. 그렇게 자신감이 없을 때 이제 오토바이를 타면서 힐링을 하고 회복을 했는데 반등했습니다. 반등해서 지금 이제 많이 떡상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현실을 생각했을 때 지금 이제 제가 오토바이를 자꾸 안 타게 되는 거예요. 차를 타는 시간이 훨씬 많아지고 밖에 나갈 시간도 없고 오토바이를 타는 게 어느 순간 귀찮아졌어요. 그렇게 막 몇만 킬로를 빨빨빨빨 돌아다녔는데 오토바이를 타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나가는 것도 귀찮고 발이 잠깐 라이더 카페 가는 것조차도 귀찮아지기 시작한 시점부터 아, 난 이제 오토바이에 마음이 많이 식었구나. 이제 제가 서킷을 타기 시작했잖아요. XOC 바이크 아카데미 이영준 대표님 밑에서 ambassador로서 굉장히 많은 걸 배우고 서킷도 경험하고 또 심지어 XOC 아카데미에서 서킷을 너무 싸게 보내줘요. 오토바이도 내 오토바이도 아니고 라이센스만 있으면 서킷을 탈 수가 있어요. 원래 거의 혼자 내가 만약에 서킷에 간다고 했을 때 내 서킷용 오토바이 있어야 되지, 뭐 라이센스비는 일단 제외하고 뭐 타이어 값, 슬릭 타이어를 써야 되기 때문에 타이어가 굉장히 빨리 답니다. 이제 이런 부가 비용 없이 그냥 2, 30만 원이면은 서킷 한번 탈 수 있으니까 서킷의 맛을 들려서 공도가 재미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음이 많이 떴죠. 이 오토바이를 타고 나간다는 것보다는 그래, 한 달에 한두 번 서킷을 타자. 일단 진짜 제가 이 유튜브를 하면서 오토바이를 처음 입문하고 지금 벌써 그 1년 한 반 정도 되는 기간 동안 키로수는 한 3만 키로를 조금 넘게 탄 것 같아요.
많이 탔네.
그죠? 이게 뭐 오토바이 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만 킬로 타는 게 진짜 빡세요.
음,
<laughs> 근데 제가 거의 작년에는 2만 킬로 가까이를 탔고 올해도 11,000 킬로를 탔기 때문에 이제 거의 이제 오토바이를 너무 열정적으로 타다 보니까 이제 좀 식을 때가 온 것 같아요.
많은 거 하더라.
그냥 딱 시기가.
근데 일이 잘 되는 시점에 지금 일이랑 오토바이 중에 뭐가 더 중요합니까? 당연히 일이 중요하죠. 안 하면 그만이에요. 그래서 그냥 원래 이 유튜브가 본업도 아니고 정말 취미생활로 시작한 건데 이 오토바이라는 거에 중독이 돼서 너무 많은 게 얽매여 있어서 그냥 그런 것들을 하나를 끊어내고 다시 이제 저의 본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접을 거냐? 사실 잘 모르겠어요. 유튜브 영상을 올리긴 올릴 거예요. 왜냐면 서킷도 탈 거고 XOC도 갈 거고 이제 민상이 형도 만날 거고. 그동안 너무 과분한 관심 때문에 제가 눈이 좀 멀었어요, 약간. 그래서 이제 제가 싫어하던 라이더들의 모습, 그런 뭐 겉멋 라이더, 그런 막 과속충 라이더, 결국 제가 그 모습으로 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려놨습니다. 오토바이도 팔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조용히 그냥 여행 다니면서 영상은 찍고 싶을 때 한 번씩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구독 취소하셔도 어쩔 수 없지만 너무 귀찮아요. 영상 편집하는 거 해보셨죠? 이 영상 편집이 굉장히 빡셉니다.
팔려고.
이게 시급으로 따져도 단가가 안 맞아요.
아, 아, 가성비 안 좋아.
그냥 어떤 알바보다도 시급이 안 나와. 제가 솔직히 이거 유튜브 열심히 해서 한 달에 많이 벌었을 때 15만원 받았습니다.
그치.
유튜브 수익으로. 15만원 받고 카메라도 협찬 받고 했지만 기름값이 더 많이 들고 오토바이 타이어 한 번 교체하면은 적자예요.
<laughs> 맞아.
남을 수가 없어. 근데 거기다가 내가 4시간 몇 시간씩 쏟아가며 영상 편집을 한다? 너무 힘들죠. 그래서 이제 유튜브는 조금 그냥 취미, 진짜 취미처럼 할 거고, 알차는 아니야. 진짜 알차는 아무도 부정 못할 거예요. 알차 타는 사람, 악에 물들지 않은 사람 없다 생각하거든요.
나도 그랬어. <laughs> 나도 물들었었어.
솔직히 알차 타면서 어떻게 과속을 안 해. <laughs>
가성하기 싫어도 조금만 감아도 또 나버리니까.
그러니까 살짝만 감아도 그냥 100km 그냥 200km까지 쭉 올라가는데 미들부터는 그렇잖아요.
우습게 나가지.
아, 여러분 알차 타지 마세요. 알차 타면은 악에 물듭니다. 이게 스로틀의 겸손하라는 이 명언을 말씀하신 우리 민상이 형이지만 알차를 타면 스로틀에 겸손할 수가 없습니다.
아,
<laughs> 스로틀에 겸손해지려면은 죽어야 돼요.
<laughs> 진짜 쉽지 않아.
죽거나 어디가 다쳐서 핸들을 놔야 돼. 이 약간 베놈 아시죠? 베놈 마냥 딱 핸들 잡으면 나 감염되는 거예요. <laughs> 미들급, 리터급 진짜 너무 빨라가지고 130km 밑으로는 느리게 느껴져, 사람이. 속도는 서킷에서 즐기면 돼. 그 서킷에 가면은 125cc, 아직도 제가 높은 거 타야 쿼터급이거든요.
음,
근데 솔직히 쿼터급도 제대로 못 타. 이제 R125를 조금 다룰 수 있을 정도인데 태백을 갔는데 130km인데 너무 빠른 거야.
음,
<laughs> 왜냐면은 이게 왜 빠르냐면요, 이게 가다가 중간에 큰 코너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이제 내가 기어를 다운치면서 브레이크를 꽉 잡아야 돼. 근데 이 앞만 보고 달리는 거는 그 코너가 안 나오기 때문에 제일 무섭단 말이에요. 네, 서킷에 들어가면은 갑자기 그 코너가 나올 때까지 이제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야 돼. 저기서는 어떻게 다운을 해야 되고 브레이크를 잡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한 100km가 넘어가면은 엄청 빠르게 느껴지는 거야. 왜냐면 저 코너에서 나는 속도를 여기까지 찍어야 되니까.
음. 아,
나왔구만.
엉덩이 풀어!
바이크 지원해주신 이영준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우주 명차죠.
네.
빠지는 건 상관없고 사고만 내지 마시고.
제공 안 하도록 조심하겠습니다.
제꿈해도 뭐 까질 게 없어.
아, GS를 타네, 내가. 박스 잡고 돌리라고 그랬죠? 어우, 무거워, 이씨.
유턴해야 되잖아.
네.
나가긴 잘 나갈 거다고.
와, 진짜 편하다. <laughs> 배기가 너무 좋은데?
소리 이쁘지?
아, 팍팍 터져요.
이브가 그게 RPM 쓰면은 되게 박력 있어, 소리가.
와, 진짜 이 맛에 GS 타는구나.
노면에 그 울퉁불퉁한 것도 거의 안 느껴지고.
너무 재밌어. <laughs>
너무 재밌다고?
아, 속도가 안 빨라도 재밌네.
가 너무 좋지 않냐? 천천히 가도.
아, 이 빠따가 세서 그런지.
그렇지.
아, 진짜 기가 막히다, 진짜. 허리도 편하고, 엉덩이도 편하고, 다리도 편하고. 오, 이거 빠따가 너무 센데?
그거 조심해야 돼. 팍팍 튀어나가. 멀티 장르는 처음 타보는 거였구나.
맞아요. 이게 네이키드랑 다르다?
다르지, 느낌이 달라, 네이키드보단.
너무 높아. 이거 770 한번 하겠다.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거 옆으로 안 기울어.
그 바닥 좀 뒤로 빼, 뒤로 빼.
아, 진짜.
고무 있어가지고 좀 그래, 높아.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안 가. 됐다. 너무 무거워. 존나 크고 존나 무겁고. 아, 카메라 빼고 가야겠다, 이제.